네, 안녕하세요, 여러분. 오랜만에 리세일 컨텐츠로 돌아왔습니다. 그동안 제가 뭐 아트페어나 이러한 것들에 관련된 컨텐츠를 많이 올리다 보니까 리세일 컨텐츠를 많이 안 올렸는데요. 그럼에도 불구하고 ddg 사이트의 가입자분들에게는 안내 문자가 가고 또 제가 만들었던 단톡방에는 정보를 계속 공유하고 있던 상황이었습니다. 지금 나와 있는 작품과 이제 구하는 작품들을 여러분들에게 빠르게 한번 이야기를 드려보도록 하겠습니다. 생각보다 좋은 작품들이 지금 많이 들어와 있어가지고 오늘 이렇게 컨텐츠를 찍게 됐습니다. 그냥 오늘은 순서대로 쭉 한번 이야기를 드려볼게요. 첫 번째는 이배 작가님의 불로부터 100호가 들어와 있습니다. 솔직히 말하면은 가격이 막 저렴한 편은 아니에요. 근데 왜 그러냐? 도상이 매우 좋기 때문입니다. 이 불로부터라고 하는 작품은 조금 봐야 될 구석들이 많이 있거든요. 이 숯에 깨짐 현상이 있냐, 그리고 갈라짐이 있냐, 그리고 색이 탁하냐 밝으냐 뭐 이런 것들이 있는데 이번에 들어와 있는 불로부터 100호 같은 경우는 광이 납니다. 우선 이거부터가 좋은 도상이고 깨짐도 없고 작은 도상 그리고 큰 숯, 작은 숯이 이렇게 밸런스가 좋게 있거든요. 관심 있는 분들은 한번 이야기 주시면 좋을 것 같고요. 그리고 또 불로부터 15호, 여러분들 15호 들어보신 적 있으신가요? 소품이 들어와 있습니다. 불로부터가 항상 대형 작품들이 많잖아요. 40호, 50호, 그리고 100호. 이렇게 10호, 20호는 정말 좀처럼 나오기 어려운 작품인데 이 15호가 나와 있다라고 하는 거 이야기 드릴 수 있을 것 같고요. 그리고 세 번째, 이건용 작가님의 30호 하트 작품이 들어와 있습니다. 이건용 작가님의 76 시리즈, 그쵸? 요 흘러내리는 물 시리즈 그리고 하트 시리즈가 있는데 이 흘러내리는 요 도상 같은 경우는 솔직히 옥션의 방어가 지금 조금 안 되고 있는 상황이에요. 그래서 갤러리가보다 조금 낮은 상황인데 요 하트 시리즈 같은 경우는 그래도 갤러리가 이상으로 지금 낙찰이 되고 있는 상황입니다. 그리고 이건용 작가님 이번에 하트는 그냥 도상이 아니라 이 또한 A급 도상이거든요. 그래서 관심 있는 분들은 한번 연락 주시면 좋겠고, 최영욱 작가님의 작품은 지금 갤러리가와 옥션가가 이제는 약간 조금 옥션가가 올라와가지고 갤러리가랑 약간 비등비등해 있는 상황이긴 한데 그만큼 신기한 게 정말 수요가 많아요. 그러니까 지금 리세일 제가 진행을 하면서 수요가 많은 거 top 5를 고르라고 하면은 그 중에 하나가 최영욱 작가님의 작품이라고 이야기를 드릴 수 있을 것 같은데 그러한 최영욱 작가님의 92, 84 그리고 192 사이즈가 지금 들어와 있다라고 말씀을 드리고 싶습니다. 그 다음에는 이제 임미랑 작가님의 30호 핑크 작품이 들어와 있는데요. 도상이 정말 좋습니다. 임미랑 작가님은 꾸준히 루이비통과 협업을 진행을 하고 있고 최근에 루이비통에도 또 이 빨간색의 엄청나게 큰 그림을 또 걸었단 말이에요. 그게 굉장히 저는 이쁘더라고요. 네, 어쨌건 도상이 좋은 핑크 30호가 있다 말씀을 드리고 싶고, 그리고 진영 작가님의 60호 연못 도상이 들어와 있습니다.
진영 작가님의 작품 같은 경우도 최근에 연못도상이 많이 나오고 있기는 하나 그 연못도상 중에서도 도상이 굉장히 좋은 편으로 들어와 있다라고 이야기를 드리고 싶어요. 그리고 그 다음에는 로카쿠 작가님의 소품, 그리고 로카쿠 작가님의 판화 100개짜리 정 사이즈로 되어 있는 작품이 들어와 있다. 로카쿠 작가님 같은 경우는 예술의 전당에서 개인전을 한 이후로 많은 분들이 지금 찾고 있는 상황인데 생각보다 물량이 많이 없어가지고 지금 찾는 분들은 많은데 생각보다 물량이 없는 그러한 상황입니다. 그리고 에가미 작가님의 백호가 지금 나와 있다라고 이야기를 드리고 싶고, 에가미 작가님 같은 경우는 그 정말 유명한 갤러리 오페라라고 하는 갤러리가 있어요. 그 오페라라고 하는 갤러리랑도 협업을 해가지고 지금 전시를 진행을 하고 있거든요. 그 에가미 작가님도 여러분들이 관심을 가지고 문의를 주시면 좋을 것 같고, 네, 그렇게 작품들이 많이 들어와 있습니다. 그 외에 소품들도 많이 나와 있고, 제가 직접적으로 언급을 못하는 작품들도 있거든요. 왜냐하면 이제 판매를 하려고 하시는 분들이 계신데 좀 이렇게 오픈되지 않은 느낌으로 판매를 했으면 좋겠다라고 하시는 분들이 계셔가지고 다양한 작품들이 있으니까 구하는 작품이 있으시면 저에게 편히 문의를 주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자, 그리고 지금 구하는 작품도 있습니다. 로카쿠 작가님의 100개 에디션을 제가 구했는데 200개 에디션 판화를 지금 못 구하고 있거든요. 로카쿠의 200개 판화를 갖고 계신 분은 연락 주시면 좋을 것 같고, 그리고 이배 작가님의 붓질 40호, 김선우 작가님의 소품, 그리고 정영주 작가님의 소품, 그리고 우국원 작가님의 좋은 도상을 갖고 계신 분이 계시면은 연락을 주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지금 시장이 그런 것 같아요. 사려고 하는 분들도 분명 계신데 좋은 작가님의 좋은 도상을 싸게 살려고 하고, 판매하시려고 하시는 분들도 둘 중에 하나예요. 던지거나 아니면 좀 조상에서 돈을 많이 받고 싶어 하시는 딱 극명하게 나뉘거든요. 중간이 없는 것 같아요. 근데 문제는 던지는 작품들은 받는 사람들이 잘 없어요. 그렇잖아요? 그리고 판매할 만한 작품들도 적당한 가격에 판매가 되는데 지금 이 사는 분들과 판매하는 그 양극화가 굉장히 심하거든요. 근데 이러한 시장에서 어쨌건 제가 하는 역할이 이러한 조율의 역할이잖아요. 그러니까 이 조율은 어차피 저의 몫이니까 여러분들도 이 정도를 어느 정도만 살짝만 인지하고 편하게 저한테 연락을 주시면은 제가 잘 조율해서 진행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그럼 다음 리세일 콘텐츠 때 또 제가 또 돌아오도록 하겠습니다. 끝.